자, 영어의 난도질 오늘도 하나 시작할 텐데, 자, 오늘 말씀드릴 이 현재 진행형이야말로 본격적으로 인간이 말하는 이 시간이라는 개념이 들어가는 거죠. 이 시간이라는 것들은 이렇게 우리가 숫자로 만들어 놓고 막 이렇게 뭐 흘러간다라고 얘기하지만 사실 그건 굉장히 인공적인 개념이죠. 아무것도 흘러가지 않아요. 그리고 어떻게 보면 제가 이렇게 떠들고 있는 이 여러 가지 동작들도 다 보면 그냥 하나의 시간이에요. 때예요. 여러분 저랑 나랑 같이 동시에 인식하고. 자, 그런데 이 사람이 이 들어가는 시간에 어느 한 시점, 딱 그 순간의 동작을 표현하고자 하는 그런 욕구들이 분명히 시간이라는 개념이 나왔을 때 제가 봤을 때는 이건 떨칠 수 없는 유혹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많은 사람들이 아마 어떻게 그럼 그 순간의 동작을 구분지어서 얘기할까? 많은 시도를 했을 거예요. 그 많은 표현들이 있었을 겁니다. 그 중에서 다 사람들이 아유, 별로 이렇게 와닿지 않고 다 떨궈져 나가다가 한 가지, 한 가지 표현만 이 순간에 대한 동작을 나타낼 때 이게 가장 적절한 것 같다 라고 해서 남아서 지금까지 저희들의 사랑을 받고 있을 텐데, 그것이 바로 진행형이라는 겁니다. 우리가 진행형을 표현하면 예를 들어서 과거에 있었던 거 한 진행형을 표현한다면 이런 표현이 있겠죠. 그는 기타를 연주하고 있었다. He was playing the guitar 라는 게 있어요. 자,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런 걸 상상합니다. 이런 모습. He was playing the guitar. 이제 그 과거에 있었던 걸 저희가 녹화를 해가지고 이제 보는 거죠. 하지만 이거는 잘 보세요. He was playing the guitar. 순간에 관한 거라고 그랬죠. 순간은요, 이게 아니라 이거예요. 정지화면이에요. 자, 그럼 잘 보세요. 순간은 동작이 있나요, 없나요? 없죠. 정지된 화면이죠. 상태만을 나타내는 거죠. 순간이라는 건 상태예요. 그 많은 표현 중에 순간을 표현하는 거는 제가 봤을 때 동작이 아니라 상태를 제대로 표현해주는 표현. 그게 살아남을 수 있는 유일한 표현이었어요. 순간의 상태. 그러니까 어떤 동사를 써야 되죠? 그렇죠. 비동사를 써야 되죠. 그리고 무엇을 하고 있는 상태다. 그래가지고 그 뒤에 아이엔지로 설명해 줍니다. 그러면 he was playing the guitar가 되는 거죠. 그 순간에 그는 상태가 뭐였냐면 기타를 연주하는 상태였다. 이게 바로 그 순간의 표현이죠. 순간의 표현. 하지만 우리는 이렇게 인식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. 우리는 그냥 그렇죠. 네, 이런 걸 인식하죠. 아, 그 순간들. 이게 바로 이 사람이 이제 인공적으로 만들어 놓은 이 시간의 개념이랑 실제 있는 우리가 인식하고 있는 그 시간이랑 이제 차이가 있는 거죠. 이게 이제 시간을 우리가 수치화시켰던 그 순간인 거죠. 근데 우리는 그러니까 이게 인간이 만들어 놓은 이 시간의 개념으로 보면 그런 건데, 우리는 그렇게 시점으로 이해를 하지 않고, 시점이라고 하더라도 우리는 항상 이렇게 우리가 움직이고 있는 동작으로 모든 걸 이해하기 때문에 그 시점을 갖다가 이름을 갖다가 우리가 진행형이라고 붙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진행형은 이게 과거 순간형 이렇게 <laughs> 얘기해야지 맞는 거지, 어떻게 보면 진행형이라고 쓰면 안 되죠. 순간형이라고 써야지 더 정확한 표현인 거죠. 어떻게 보면 이 정말 제대로 이걸 보고 있다면. 근데 이제 우리는 진행형이라고 부릅니다. 그리고 불러줍시다. 상관없어요. 누가 만약에 너 지금 뭐하니? 이렇게 물어보면 현재 뭐하니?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시간의 그 현재 개념 현재 뭐하니? 라고 물어보면 시제의 현재형을 쓰면 안 되죠. 왜냐하면 시제에서 현재는 시간의 개념이 없는 거예요. 지금 이 순간이라고 하는 그 시제를 나타낼 때는 현재 진행형을 써줘야 되는 거죠. 그래야지 지금 이 순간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하게 되는 거죠. 네, 우리나라 말은 조금 그냥 그거를 그냥 섞었어요. 지금에 대해서 물어봐도 그냥 현재형으로 대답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근데 영어는 이 부분에 대해서 아주 명확하게, 정확하게 현재형과 그 현재 진행형을 구분해서 얘기합니다. 지금은 현재 진행형입니다. 자, 한 가지만 더 난도질 해드리고 끝낼 텐데요. 영어에 보면 그런 게 있습니다. 소유나 상태나 감정에 대한 동사는 진행형을 쓸 수 없다. 진행형을 할 수 없다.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데 이거 좀만 생각해 보면요, 너무나도 당연한 거예요. 이걸 거꾸로 생각하면 어느 한 순간을 표현할 때 동작이야말로 상태로 바꿔줘야 돼요. 동작을 상태로 바꿔주는 게 be 플러스 아이엔지잖아요. 그러니까 걔를 상태로 바꿔준 거예요. 동작이 상태로 바꿔야 되는 의무가 있었던 거지, 상태나 소유나 감정은 그 상태만으로도 그 있는 모양 그대로도 충분히 순간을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걔네들은 굳이 be 플러스 아이엔지의 진행형을 만들 필요가 없는 애들이에요. 내가 책을 가지고 있다. I have a book 이라는 이 상태는 순간을 팍 찍어봐도 똑같이 내가 책을 가지고 있는 상태예요. 그러니까 굳이 얘네들은 be 플러스 아이엔지 진행형을 만들 필요가 없는 거다가 되는 거지, 만들 수 없다! <laughs> 왜 무슨 뭐 규제를 당하는 건 아니에요. 나는 없어도 돼 임마. 이렇게 하는 거라는 거죠. 자, 어쨌든 순간에 대한 동작을 나타낼 때는 상태로 be 플러스 아이엔지를 바꾸고, 순간에 대한 상태를 나타낼 때는 상태 그대로 써가지고 그냥 그 순간에 대한 표현, 최초로 뭔가 제대로 이 시간에 대한 개념을 말하기 시작한 게 이 진행형이라는 것까지 알려드립니다. 자, 다음 시간들을 통해서 또 이제 미래에 대한 표현을 우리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 그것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. 이제 현재라는 거는 이제 특별히 없잖아요. 내가 아무리 지금이라고 얘기해봤자 보세요. 지금이라고 얘기했지만 그거 다 과거예요. 지나간 일이에요. 없어요. <laughs> 어...